안녕하세요 보치님. 저는 붕스를 1.0 때 시작해서 간간히 복귀하고 접기를 반복하다 3.1 때 복귀했습니다. 1.0 때 제레를 명전하고 을랑을 뽑지 못해 접게 되었는데요. 2.3쯤 뽑아두면 언젠간 쓸 거라는 토파즈를 뽑고 2.7 당시 썬데이를 뽑지 못하면 앞으로 붕스에 복귀하기 어려울 거라는 말을 듣고 썬데이를 명전만 뽑고 계정을 묵혀두다 3.1쯤 다시 복귀를 하게 되었습니다. 3.1 때 복귀해서 트리비 1돌이 좋다는 말을 듣고 트리비를 1돌하고 3.2 때 나오는 새로운 딜러인 카스토리스를 뽑았는데요. 이분이 저보다 세포권이 많으시네요. 막상 3.2까지 와서 보니 딜러가 카스토리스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토파즈를 딜러로 쓰기에는 딜이 너무 안 나와서 무리가 있어서 지금 당장으로는 파티를 구성할 수 없는데 이번에 나오는 망귀인을 뽑으면 헤르타와 망귀인, 무료 배포하는 완매를 이용해서 파티를 구성할 수 있다고 하는데 끊겠습니다. 누가 이런 소리를 해요? 그러니까 헤르타라고 표현을 했다는 게 이게 막 토파즈를 뽑고 썬데이를 뽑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트리비를 1도했다 이렇게 구구절절 다 얘기를 했다는 거는 더 헤르타조차도 아니에요. 그냥 헤르타, 그냥 4성 헤르타임. 딱 봐도 아무리 봐도 더 헤르타 아니냐고요? 아닐걸요? 왜냐면은 3.1 때 복귀했다고 했어. 3.0 때 복귀했다고 하겠지. 헤르타를 뽑았으면, 더르타를 뽑았으면. 3.1 때 복귀한 사람이 더르타가 있을까? 아니야. 이거 4성 헤르타야 무조건. 누가 그런 소리를 해요 이거? 헤르타와 망귀인은요 아예 없어요 시너지가. 이게 가능한 파티는요 어떤 파티냐면요, 4성 헤르타, 히메코, 망귀인, 완매 이렇게 해서 허구 이야기를 도는 파티이지 절대 헤르타랑 망귀인을 이렇게 해가지고 헤르타한테 엄청난 supporting을 제공해서 혼돈을 돌거나 종말을 돌 수 있는 그런 파티가 아닙니다. 다음 문장에 보면은 혼돈 종말 환영, 혼돈 종말을 깨보고 싶다고 하시죠. 헤르타를 위해서 망귀인을 뽑아봤자요 이거 보상도 못 타먹어요. 망귀인을 뽑아서 남은 파티를 구성할지 새로 출시되는 딜러들을 존버해야 될지 고민입니다. 더르타, 라파, 비소 아무것도 없는 저로서는 망귀인을 뽑는다 하면 지금 당장은 혼돈 종말을 밀 수 있지 몰라도 못 밀어요. 라파 없고 부트일 없고 반디 없으면 망귀인을 뽑아도 못 밀어요. 격파는 지금 고인이 되어가는 중이라 해서 누가 그래! 누가 그런 말 했어! 새로운 딜러를 뽑자니 그때까지 아무것도 밀지 못해서 폐사해버릴 것만 같습니다. 저에게 옳은 방향성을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무조건 얘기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연자분은 망귀인은 지금 절대로 뽑으시면 안 되는 상황이에요. 라파 없고 부트일 없고 반디 없고 이 상황에서 망귀인 뽑으면요 아무데도 못 써요. 그나마 히메코 망귀인으로 허구 이야기를 도는 건데, 근데 사연자분은 그 얘기 하셨죠. 혼돈이랑 종말을 돌고 싶다. 4성 캐릭터 뭐 격파 딜러로 쓸 수 있는 뭐 다른 캐릭터들 뽑아가지고 뭐 설이라던가 미샤라던가 이런 것들로 흉내 정도는 낼 수 있는데 아이 안 돼요. <laughs> 님 여잔데 남자 팬티 사서 뭐.
그러니까 여자가 남자 팬티를 사는데 남자 팬티를 12만원 주고 사요. 왜 그러냐고 대체. 그건 아니야. 절대 안 됩니다. 안 되고, 그러면은 뭘 뽑아야 되냐? 지금 예정되어 있는 건 아낙사인데, 아낙사는 지금 얘기가 많아요. 아낙사 같은 경우에는 또 하이퍼 캐리 쪽으로도 어느 정도 설계가 되어 있다는 얘기도 계속 돌고 있어서, 그래서 그것도 생각하면 아낙사가 괜찮을 수 있어요. 그리고 사연자 분한테는 선택지가 지금 별로 없어. 왜냐면요, 지금 초구가 없으시잖아요. 아케론을 뽑는 것도 진짜 애매해. 아케론 뽑으려면 초구도 뽑아야 되는데 솔직히 그것도 돈 너무 많이 들어요. 아케론 초구 지금 그 정도 투자할 정도는 아닙니다. 아무리 그래도. 요즘 캐론이도 힘 못 쓰고 있어서 지금 아케론이 있는 사람들한테는 제가 뭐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 라고 말하고, 초구 지금 뽑아도 아케론 지금까지 계속 잘 쓰셨고 앞으로도 계속 잘 쓰시고 계시면 초구 뽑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라고 말하는데, 이거 두 개 지금 뽑는다? 아니에요. 카스토리스는 뽑으셨다 하고, 지금 후반 픽업이 어떻게 되냐면 아낙사, 레이시오. 그래서 지금 토파즈를 뽑으셔가지고 궁합, 파티 궁합만 보면은 레이시오를 뽑는 게 맞기는 한데 여기까지만 듣지 마세요. 그러면 안 돼. 일단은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부터 얘기할게요. 레이시오는 감성적으로도 별로예요. 레이시오는 배포 캐릭터입니다. 배포 캐릭터를 지금 돈 주고 뽑는다는 거는 누군가에게는 공짜였던 레이시오가 당신한테는 12만원, 15만원, 30만원 유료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은 퐁퐁남이 될 수 있어요. 그건 안 됩니다. 감성적으로도 이건 말도 안 되는 선택지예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 얘도 1버전 딜러라 가지고 많이 밀린 상황이기도 하고, 그리고 로빈이 없으신 것 같아요. 트리비 카스토리스한테 붙여주셔야 하잖아요. 그래서 레이시오 토파즈한테 트리비를 주기도 애매한 상황이고, 로빈도 없고, 뭐 완매를 붙여서 쓰면 어느 정도 돌아가긴 하겠는데 포텐셜이 너무 낮아요. 채팅에서도 말하죠. 비소도 아니고 레이시오는 좀. 사연자분은 사실 제가 고민 상담이라고 이렇게 들어주고 있기는 한데 아낙사가 유일한 선택지. 좀 지켜보시는 게 낫다. 그래서 아낙사 픽업하자마자 바로 뽑으시는 그런 만행은 저지르지 마시고요. 아낙사를 갖다가 출시를 하고 6시간 뒤에 커뮤니티 딱 한번 들어가가지고 아낙사라고 쳐보세요. 그냥 영상 하나만 봐도 괜찮아요. 아낙사 세팅 같은 거 미리 맞춰놓고 바로 그냥 포텐셜 테스트하는 분들 많단 말이에요. 그리고 유튜버가 될 수도 있고, 유튜브 방송 아무거나 들어가서 세팅 좀 괜찮겠는데? 라고 생각이 되는 유튜버 방송에 들어가서 딱 보고 있으면은 감이 올 거야. 괜찮은데? 아, 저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요, 정부 유튜버라는 타이틀을 달고 있는데요, 그냥 뭐 레카 유튜버기 때문에 그냥 사이클도 개판으로 굴릴 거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방송 보고 아낙사에 대한 여론을 점지하실 거면은 위험해요. 아낙사 절대 안 뽑으실걸요. 그래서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죄송한데 정부 유튜버가 아니고요, <laughs> 정치 유튜버도 아니고요, 정보 유튜버도 맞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정보 유튜버고요. 저 현재 정부에 대한 생각 딱히 말할 생각 없고요. 색깔 좋아하는 거 말 안 할 거고요. 시국 이야기 할 생각 없고요. 게이 유튜버 아니고요.
그렇습니다. 새로 출시되는 딜러들을 존버를 해야 하는지 망귀인을 뽑아서 남은 파티를 구성해야 할지 고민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거는 선택지 자체로도 성립이 안 돼요. 지금 망귀인을 뽑으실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게 되려면은 망귀인도 뽑고 새로운 딜러도 존버해야 하는 상황인데 돈이 두 배로 들죠. 그럴 이유가 없습니다. 격파 딜러가 지금 고인이 되기 직전이라 말씀하셨는데 아니고요. 격파 딜러들 현역입니다. 특히 라파가 현역이고요. 그런 소리 하시면 안 됩니다. 어디 가서 몰매 맞아요. 누구한테? 나한테. 조심하세요. 라파 명전이면? 내가 라파 풀돌이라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있는데요. 나는 라파 명전도 솔직히 격파 딜러로서 엄청난 포텐셜을 지니고 있다고 생각하는 편이라서 망귀인 했어서 그런 거 아니냐고요? 근데 망귀인을 있는 거를 전제로 얘기를 해야 되긴 하죠. 그 파츠까지 포함해서 얘기를 해야지. 라파가 완매만 있어도 깨지 않나? 근데 뭔가 아쉬운 느낌 있죠. 스택이 너무 안 쌓여. 제가요, 망귀인을 뽑기 전까지 항상 10stack으로 게임했어요. 여기 성운 보시면요, 충전 상한이 5포인트 증가해서 풀 스택이 15stack이 되는데 항상 10stack으로 게임했어요. 아니 풀돌을 했는데 풀돌 효과를 못 봐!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 제가 이 풀돌 효과를 마지막으로 본 게 언제였냐면요, 기억의 와류 가상강인도가 존재할 때 그때 마지막으로 봤어요. 망귀인이 나올 때까지 15stack은커녕 11stack도 거의 못 봤어요. 라파 풀돌한 이유가 뭐예요? 이거 계정 상담에서 자꾸 이제 토크 컨텐츠가 되고 있는데 영상 이거 다 잘라야 돼. 이거 내가 얘기한 거. 좀 더 얘기를 하자면은 토파즈잖아. 사이퍼가 추운 캐릭터라는 그런 소문이 많죠. 사이퍼가 메인딜이고 토파즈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쓰는 그런 가능성도 있어요. 이거는 진짜 가능성에 대한 3.3 공방 보고 결정하다? 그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긴 한데, 일단 기본적인 스탠스는 아낙사를 뽑는 방향으로 아낙사 여론을 좀 더 지켜보고, 아니면은 아낙사가 좀 마음에 안 든다, 아니면 아낙사가 좀 약한 것 같다 그러면은 공방을 보고 사이퍼가 어떤 메커니즘을 가져온지, 사이퍼가 어떤 파티를 사용하는지 그거를 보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